성경이에요. 바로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본다라고 하는 것이 육적인 것, 이 3차원의 세계, 만져지고 뭐 느껴지는 이런 것을 보는 것에 한정 지어 주시지 않습니다. 4차원의 세계, 보여지지 않지만 분명히 있는 그 세계를 볼 수 있느냐, 볼 수 없느냐. 영의 세계, 하나님의 세계, 그 말씀의 세계를 분별할 수 있느냐, 없느냐, 그 사람은 맹인인가 그렇지 않은가, 이렇게 나뉘어진다고 하시는 거예요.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뭐라고요? 하나님, 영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. 우리가 그냥 끓어오르는 그런 감정에 매여 다니지 않을 수 있도록, 세상 보여지는 그런 것들만 크게 보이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제게 영의 눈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어떤 기적들이 일어납니까? 우선 못 보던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. 분별력을 갖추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갈이 눈이 밝아졌더니 없던 샘물이 보이잖아요. 다시요. 샘물이 없다가 생긴 겁니까? 그의 눈이 어둡다가 밝아진 겁니까? 말씀에 보면 샘물이 없다가 생긴 게 아니라고요. 눈이 밝아지니까 샘물이 보여졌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로마서 1장의 그 말씀은 참 너무 신비한 말씀, 귀한 말씀이에요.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이 만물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. 세상에 이미 여러분들의 찾는 답이 다 있다고요. 근데 우리가 못 찾아요. 죄에 중독돼서, 세상에 중독돼서. 근데 우리 눈이 열려지니까 어느 순간, 아, 이거 그냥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거였는데, 아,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거였는데, 답이 열려 있는데도, 하나님께서 이렇게 눈앞에 이렇게 갖다 주셨는데도 내가 못 보고 있던 것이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아니요, 눈이 열려져야죠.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해 예비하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한, 눈으로 보지 않았던, 눈으로 보여지지 않는 그 놀라운 것이 이미 예비되고 있는 줄 믿습니다. 그러니까 모든 순간마다 내 눈이 열려져야 된다고요. 어제도 열려졌어야 됐었고, 오늘도 열려져야 되고, 내일도 내 눈이 열려져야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볼 수 있다고요. 이 새벽 우리가 그걸 기도합시다. 하나님, 제 눈을 밝게 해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제 사랑하는 이 자녀들, 귀한 다음 세대들도 이 눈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절대로 보여지는 3차원의 세계에 갇혀서 지내는, 그저 암울하게 어두움 가운데 답이 어디에 있습니까? 맨날 헤매고만 다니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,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그 문을 항상 열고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그 모든 것을 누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